잘 되고 있어?
아, 여기 엄청 큰 게 있나 봐.
저 잘 파야 되는데. 아이고.
어머, 어떡해, 분질러졌어. 어머, 어떡해, 분질러졌어.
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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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, 잠깐만.
어떡해.
이거, 아!
어머.
아무것도 없네?
아.
이상하네.
진짜 철없어.
여자 도경완 느낌이 좀 난다.
누나!
뭐가 여자 도경완이야.
답답해 보이죠? 정시아 씨가 답답해 보이죠?
내가 저러다고?
네.
아까 얘기 들으니까 똑같던데?
진짜요?
형. 제 얘기하는 줄.
똑같.
아, 냉정하게, 냉정하게. 제3자 입장에서.
얼마나 더 냉정하게 얘기해줘.
나야 정시아야.
비슷해요. 비슷해.
진짜 도경완 씨랑 한번 해보고 싶네요.
누가 싫어요?
정시아 씨랑 왜?
제가요?
어.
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별로인지를 서로를 일해봐야 알 것 같아요.
별로 뭐야?
<laughs>